네, 안녕하십니까, 젠틀카 최신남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차량 한 대 지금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. 예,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기아 자동차 그랜드 카니발 차량입니다. 등급은 GLX 프리미엄, 거의 이제 옵션 다 들어간 등급이고요. 대략 지금 키로수는 지금 한 십사만 구천, 거의 한 십사만 구천, 십오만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게요. 연식은 십이 년 구월 등록해가지고 십삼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, 그리고 누유 같은 경우는 미세 누유 하나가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성능지 띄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뭐 광택이 끝났고, 제가 보시면 엔카 진단 스티커도 있는데, 예, 저희가 이제 제휴를 맺게 돼서 어, 엔카 등록을 또 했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 뭐 본네트 같은 경우에 지금 크게 뭐, 뭐 상처 있는 부분 없고, 엠블럼이 좀 까져 있어요. 근데 뭐 엠블럼은 구입해가지고 다른 걸로 교체하셔도 되고, 요즘 나온 기아 마크로 바꾸셔도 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네, 플라스틱 부분이랑 깨진 데 있는지 그릴 좀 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 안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뭐 코끼리 범퍼라고 뭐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라이트도 지금 전혀 깨진 곳 없고, 안개등도 깨진 부분 안 보이고요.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씩 뭐 붓칠 같은 경우 뭐 그런 부분 조금씩 있어요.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안 보이니까. 그리고 지금 휠 타이어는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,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휠은 알루미늄 휠, 살짝 스크래치들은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. 사이드 미러, 음, 여기도 시그널도 깨진 부분은 없고요. 이제 앞에 도어 썬팅 같은 경우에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. 도어도 깨끗하고 사이드 발판, 사이드 발판도 튼튼하게 잘 있습니다. 뒤에도 도어가 깨끗하고요. 이 오토 슬라이딩 도어라서 또 여기 붙여놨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뒤쪽에도 썬팅 같은 부분도 깨끗하고, 뒷타이어는 비슷비슷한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? 뒤에가 조금 더 단 것 같아요. 이 기스도 조금 조금씩 있는데 그렇게 심한 기스들은 없습니다. 네, 뒤 라이트, 라이트도 깨진 부분 없이 뭐 금가고 그런 부분 안 보이고요. 뒤에 범퍼 쪽에도 깨끗하고, 트렁크 쪽도, 어, 그리고 뒤에 썬팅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쪽은 살짝, 예, 스크래치가 좀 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. 뒤에 라이트도 마찬가지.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쪽도 지금 붓칠이 되어 있어요. 기스가 좀 있었던 거라서 붓칠이 살짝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, 음, 거의 깨끗한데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에 도어랑 앞에 도어, 뭐 썬팅 부분 다 깨끗하고, 어, 뒷도어도 이쪽에 살짝 이제 터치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시그널 깨끗합니다. 깨지거나 그런 부분 안 보이고, 앞에 휀다도 마찬가지 깨끗하고, 이쪽도 기스가 조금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뭐 바라거나 그런 부분 안 보이고요. 안개등도 마찬가지 깨진 부분 안 보입니다. 안에 실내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네, 보시면 정확한 키로수는 십사만 구천사백십삼 킬로미터 어, 찍혀 있고요. 내비게이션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깨끗하게 화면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쪽도 보시면 뭐 이렇게 큰 기스나 막 까지거나 깨지거나 그런 부분이 절대 안 보여요. 차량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, 어, 깨끗하고요. 핸들도 가죽 손상이 크게 된 부분이 안 보입니다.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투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수납장 같은 데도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, 뭐 다시방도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썬루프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도어, 창문 잘 되고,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도 어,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auto sliding door 이렇게 양옆으로 누르고 있는데 고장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일단 시트 한번 좀 체크 좀 해볼게요. 자, 지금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찢어지거나 눌려가지고 뭐 그런 부분은 안 보이고, 어, 음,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쪽 편도 마찬가지로 되어 있고요. 뭐 목 쿠션도 그대로 있고, 뒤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어, 옵션에 들어가 있으니까 좀 편리하실 겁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뭐 사이드 미러 접는 부분이랑 여기 뒤에 뒷열 창문 여는 곳 이렇게 되어 있고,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트렁크 한번 볼게요. 자, 트렁크 보시면 네, 그랜드 카니발이 십일 인승이잖아요. 근데 이쪽에 지금 삼 열 마지막 열 시트가 없어요. 이 부분은 지금 아시는 분한테 갖고 온 거라서 거기 창고에 보관 중이라서 좀 깊숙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거기서 받아와도 되고 나중에라도 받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만약에 이게 뭐 굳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 제가 뭐 이거 시트 지금 보니까 뭐 십만 원, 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더라고요. 그걸로 뭐 구해드려도 되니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엔진룸 한번 보게, 보겠습니다. 엔진룸도 보시면 뭐 정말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일단 뭐 사고도 없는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, 이제 미세누유만 하나가 있을 뿐이지 다른 건 크게 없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차량 소개는 어, 같이 함께 해봤고요. 뭐 카니발 요즘에 또 이제 뭐 캠핑 시즌도 오긴 했고, 이제 카니발 같은 차량 구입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